오늘 할 게임은 작동불량이라는 게임이고요. 이런 분위기의 게임인가 봐요. 분위기 미쳤는데? 헉! 당신은 신입 경비원으로서 야간 근무에 배치됩니다. 왜 기이한 현상이 발생하는지 당신은 그 수수께끼를 풀 수 있을까요? 순찰하러 가보자. 뭐야. 7층입니다. 선배가 늦었네. 순찰 시간도 가까운데 준비라도 하자. 여기 CCTV 있고, 시큐리티. 구겨진 종이다. 쓰레기통에 버리기? 던져서 버리기? 아, 여기서 던져야 돼. 아, 다시 던지기. <laughs> 다시 던지기. 안 해. 그대로 버리기. 이제 뭐 해야 되지? 커피? 커피를 마셔서 눈을 깨우자. 눈을 깨우자. 커피를 마셨습니다. 눈이 깼겠지? 여기 또 있네? <laughs> 그대로 버리기. 아, 진짜. 맑아졌어. <laughs> 손전등을 갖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손전등. 순찰에 필요할 것 같으니 가져가자. 모자는 안 써도 되나? 제 그림자네요. 뭔가 기분 좋은 일 있나봐. 이렇게 몸을 흔들거리네. 유후. 순찰하러 가보자. 핸드폰. 내 핸드폰이다. 타오다. 오늘 지도를 맡고 있는 타오다입니다. 다른 현장에서 약간 문제가 발생했어서 그 현장에 잠시 들러서 그쪽으로 향하려고 합니다. 감시 카메라를 확인해서 남아있는 사람이나 문제가 없는지 확인해주세요. 선배로부터인가? 아, 커피 타온 사람이라고? 이제 볼 수 있구나. 차례로 카메라를 확인해보자. 여기는 문제없고. 흑백이지 왜? 벽이 왜 저러지? 뭐야. 여기 왜 꺼져 있어, 카메라가? 응? 불이 켜져 있는 방이 있어. 이 카메라는 7층이네. 여기 7층 아니었나? 엘리베이터를 타고 7층으로 향하다. 아, 7층이 아니었나 보네. 무기 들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무기 아닌가? 왜 저래? 왜 저래? 뭐야? 누구지? 부딪혔다. 뭐지? 거슬리니 되돌려 놓자. 자동인가? 7층 가볼게요. 지하 1층이구나. 문이 열립니다. 몇 층으로 갈까요? 7층으로. 문이 닫힙니다.
밤에 이렇게 혼자 엘리베이터 타면 무섭던데. 7층. 문이 열립니다. 깜깜한데? 스위치를 찾다. 응? 이상하네. 고장인가? 일단 누가 남아있는지 확인만 하자. 여기다. 누구 있나요? 누구 있어요? 응답이 없어. 들어가 볼게요. 뭐야, 아무도 없잖아. 전등이 안 켜져 있어. 컴퓨터도 켜고 간 거야, 뭐야? 팝콘이 켜져 있어? 팝콘? 어, 뭔 소리야? 뭔가 가방 놓는 소리 났는데? 어, 여기 뭐 떨어져 있었네? 가방. 아까 이 소린가 봐. 가방이 떨어진 것 같아. 남아있는 사람의 가방인가? 남아있는 사람이 없구만. 프린터가 작동하고 있음. 아직 누군가 남아있을 것 같아. 다른 방도 살펴보자. 어, 드디어 나갈 수 있다. 여기 층에 다른 방을 보자는 거지? 누가 있나요? 아, 손전등 좀 좋은 거 좀 쓰지. 어, 깜짝이야. 어디야? 몇 통의 불통 기록이 남아있네. 불통? 부재중? 사고 내용. 땡땡땡땡년 땡월 땡일 엘리베이터 탑승 중에 카트 부분이 급강하하여 탑승 중이었던 3명의 회사원이 경상 및 중상을 입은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헉, 진짜? 사고의 상세. 사고 당시 엘리베이터 내에는 3명의 회사원이 탑승하고 있었으며 급작스러운 급강하로 인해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전에도 엘리베이터 관련 사고가 발생한 바 있어 재검사가 진행되었으나 이상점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원인 불명으로 사고가 발생한 해당 엘리베이터는 사용 금지 및 폐쇄 조치가 취해졌습니다. 그럼 지금은 고친 거야? 난 타고 왔는데? 마침 더웠는데 잘 됐네. 선풍기가 작동하고 있음. 나도 알아. 달력이 걸려있음. <laughs> 너무 당연한 걸 알려주는데? 어, 문을 닫았어. 뭐야? 아, 이거 다시 열렸구나. 뭐가 많아서 그런가? 아, 왜 자꾸 열려? 뭔가 튀어나와 있나? 이런 거 보면 뭔가 튀어나와 있는 건데? 이 상자인가? 나갈 수 있나? 여긴 창고 같은데, 창고? 사용기한 만료. 어, 깜짝이야. 헉! 뭐야? 핏자국인데? 다발이 떨어져 있음? 근데 이 손자국은 뭐지? 검정색인데? 아, 돈다발이라고? 미친? 가져가자. 아, 안 가져가죠.
어? 엘리베이터가 움직이고 있어? 누군가 탔을 수도 있어. 엘리베이터로 향하다. 누구지? 4층 갔는데? 여기 폴리스 라인 쳐져 있었구나. 아, 엘리베이터가 두 대네. 여기서 사고가 났었나 보네. 뭐야? 4층. 4층에 가보자. 왜 하필 4층이야? 몇 층으로 갈까요? 4층으로. 방금 뭔가 회상 장면 같은 건 뭐지? 플로어에 남아있는 사람을 찾다. 전등이 망가졌네, 이거. 어? 잠깐만. 이상하다. 이거 엘리베이터 못 쓰잖아. 일단 두고 딴 데 봐보자. 남자 화장실. 여기도 핏자국. 어? 뭐야. 갑자기 생겼는데? 뒤돌면 아무도 없네요. 여기 문 열면 잠겨있네요. 누군가 들어있나요? <laughs> 거기 누군가 들어있나요? 응답이 없어. 들어있는데 말하기 싫은가 봐. 그럼 어떡하지? 일단 나가자. 큰일 보시는 중이구나. 아, 화이팅. 내가 눈치가 없었네. 여기 소화기? 사다리? 왜 이렇게 길어, 여기는? 끝이 없는데? 일로 가면 안 되는 건가? 헉, 왜 핏자국 뭐야? 뭐야 방금? 어? 헉! 뭐야? 왜 바닥에 빠져있어? 손전등을 떨어뜨렸어. 쉣. 열리지 않음. 그 엘리베이터 사고... 누구지? 저기 앞에 사람인 것 같은데? 아, 손전등 주워오셨다고? 아, 아우, 감사해요. 그러네. 얼굴에서 깜빡, 어? 어디 가셨지? 그만해요. 정신사나워. 이거 엘리베이터를 타봐야 되나? 열리나, 이게 여기? 안 보여.
화장실 그분이 고맙다고 나왔네.
아, 화장실 그분이야? 작동이 되는 건가? 뭐야, 멀쩡한데? 아, 누가 탈 것 같은데, 지금? 몇 층으로 갈까요? 지하 1층으로. 빨리 가자. 빨리 문 닫아. 그냥 집으로 가야 되나? 여기다. 문이 열려있어. 선배가 왔나? 타오다 선배? 커피 타왔죠? 이름값 하셔야죠?
사고 발생. 발생 장소는 정비 중인 엘리베이터. 정비 중인 엘리베이터에서 사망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사고 당시 엘리베이터에 카트가 없는 상태로 문이 열린 채 있었으며 정비원은 현장을 떠나 있었습니다. 사고 발생 시 현장에는 3명의 회사원이 있었습니다. 그중 1명이 엘리베이터 내부를 엿보려다가 부주의로 인해 추락하게 되었습니다. 이 추락사고로 해당 회사원은 사망하였습니다. 헉! 아씨 깜짝이야. 아니 이거 나 아니야? 회사원, 어쨌든 경비원도 회사원이잖아. 사고당한 사람 시점 같다고? 그러니까 그게 나 아닐까? 여기네. 시큐리티. 선배? 선배 안 하는데? 어? 여기 아까 문 안 열렸는데? 아, 커피 깜빡해서 다시 갔어? 어, 오케이. 어, 손전등. 손전등이다. 예비가 있어서 다행이야. 딴 건 뭐 없나? 야, 손전등 한 2개 더 챙겨. 혹시 모르니까. 이런 낡은 컴퓨터였나? 왜 이렇게 다 낡았어? 어, 뭐야? 어? 선배 해킹당했나봐. 선배 어떻게 된 거야? 어. 무슨 일이야? 빨리 빌딩을 나가자. 1층으로 가래요? 1층? 아, 빨리 나가라며 좀 뛰게 해주라. 빨리 빨리. 겁나 느리게 열리네. 1층. 어, 깜짝이야. 왜 4층이 눌려있지? 나 분명 1층 눌렀는데? 왜 4층에? 아, 조사 다 했어, 여기. 밖에 비 오나봐. 그러니까 조사하다 조사져 버리겠네, 그냥. 여기 내가 왔었나? 어? 시계가 왜 이렇게 많아? 헉! 시계가 왜 이렇게 커? 시계 회사인가, 여기? 뭐야? 어, 왜 저래? 시계가 맛이 갔는데? 나가면 되나? 어, 정신 나갈 것 같아. 정신 나가기 전에 나가자. 저기 또 불이 깜빡거리네. 어, 여기도 모니터가 왜 빨개졌지? 여기는 안 켜져 있었는데, 그리고? 복도에서 두 명이 싸우는 장면을 보았기 때문에 일단 보고드립니다. 곤란한 일에는 휘말리고 싶지 않으니 제가 보고한 사실은 숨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게 그 사고랑 관련이 있나? 왜 문이 열려있는 거야? 아무도 없는데. 어씨. 타도 되나? 어.
어디 가는 거야? 5층? 뭐야, 바닥에 핏자국. 다시 누르지 않은 층에 왔네. 어, 쉣. 헉! 비가 아니라 피가 오고 있어. 피가 내리고 있어. 피가 여기서 여긴 것 같은데? 뭔데? 어! 어, 쉣. 쉣. 어! 왜 이래? 뭐야? 누가 들어왔는데? 나 안 움직여. 어! 누구세요? 선배? 타오다 선배? 커피 타왔어요? 뭐야? 헉! 발자국. 나 나갈래. 피가 왜 이렇게 많아졌지? 원래 이랬나? 여기 열린다. 헉! 뭔데? 무슨 난리야 이게. 꿈꾸는 거 아니야? 이게 말이 돼? 여기 뭐 있다. 조금만 빌려볼까? 카드키를 손에 넣었다. 아, 카드키. 어디 카드키지? 아, 여기네요. 여긴 난장판인데? 선풍기가 작동하고 있음. 죽여줘? 아, 도와줘. 나 왜 죽여줘로 보였지? 도와줘. 피 같은 것으로 도와줘라고 적혀있음. 어, 하지 마라. 도와줄 테니까 하지 마. 뭔데, 뭔데? 왜 그래? 왜? 안 보여. 안 보여. Shit. And C. 당신을 원해. 저를 원한대요. 죽여줘 아니잖아. 도와줘. 빨리빨리 scam scam. 어! 얘가 나를 막 막아. 어, 탈출. 일단 탈출. 어, 잠겨있어. 쉣, 누구야? 열렸다. 어, 빨리. 엘리베이터. 저 타야 되나? 안 돼. 몇 층 가는 건데? 뭐야, 뭐야. 지하 왜 이렇게 많아? 어, shit. And D. 어디까지나 떨어져 가는. <laughs> 디디네, 진짜 디디.
저거 손 뭐야? 저거 손이지? 헉! 아, 휴지 달라고? 아까 그 사람이야? 아, 집에 못 갔어? 아이고, 저런. 피 봤네, 피 봤어. 여기죠? 문을 또 열라고? 열리지 않음. 열리지 않음. 어? 열린다. 헉! 떨어진 거야? 어? 쉣. 억눌러지지 않는 호기심. 엔딩 B. 호기심에 여기까지 왔죠, 저도. 그러면 A 엔딩은 작동 불량으로 <laughs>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는 걸로.